길고양이로 인한 주민 갈등이 극심해지자 그 해결 방안으로 나온 게 바로 중성화 수술입니다. 그런데 부산시 위탁을 받아 수술하는 일부 동물병원에서 고양이에게 안전성이 검증되지 않은 돼지 항생제를 썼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윤파란 기자입니다.
길고양이 중성화 수술이 한창입니다. 고양이를 포획해 중성화시키고 제자리에 방사하는 일명 TNR 사업입니다. 올해만 세금 약 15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 사업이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일부 동물병원이 정해진 약품을 쓰지 않은 사실이 드러난 겁니다. 수술받은 고양이에게 이상 징후가 보였다는 주민들의 주장도 나왔습니다.
중성화 이후에 안 보인다든지 또는 이상 증상을 보이는 고양이들이 있다. 분명히 뭔가 중성화가 지금 문제가 있는 것 같다라고 저한테 많이 말씀들을 주셔서.
문제가 된 약품은 돼지 호흡기 질병에 주로 쓰이는 항생제. 14일 지속성 고양이 항생제를 쓰라는 부산시 지침을 어긴 겁니다. 한 마리당 원가는 최대 200분의 1까지 저렴합니다. 부산시는 뒤늦게 항생제 사용에 주의하라는 공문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어디서 얼마나 쓰였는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우리 시에서 뭐 이렇게 그 점검하다 보니까 아니 그게 이제 저희가 그걸 밝혀낸 건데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구에다가 이제 각 그 TNR 담당하는 동물병원에다가 가서 조사를 해서.
또 TNR 사업을 개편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윤파란입니다.